6월 4일입니다. 불감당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감당할 수 없다 라는 뜻입니다. 장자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초나라 때 소왕이라는 사람이 오나라와의 전쟁에서 패해서 수도까지 함락당하는 수모를 당합니다. 소왕은 수도를 버리고 도망쳤는데요. 당시 양을 잡는 백정 열이라는 사람이 소왕을 수행했습니다. 소왕은 충신 신포서가 진나라로부터 구원병을 빌려옴에 따라 간신히 수도로 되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에 소왕은 어려울 때 자신을 따르며 보살핀 백정 열에게 상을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열은 상을 사양합니다. 그러자 소왕은 억지로라도 상을 주려고 합니다. 이에 열은 왕께서 나라를 잃은 것은 제 잘못이 아니기에 죽음을 감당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대왕이 나라를 되찾으신 것은 신의 공이 아닙니다. 따라서 그 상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불감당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불감당은 자신에 대한 타인의 신임, 칭찬, 접대 따위를 감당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 겸손의 단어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감자를 좀 다른 한자를 쓰긴 합니다만은 뜻은 같습니다. 백정열과 같은 충직한 사람은커녕 감당할 수 없는 자리를 탐내는 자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불감당이었습니다. 중국사회 오늘 436년 6월 4일 북위시대 태무제 때일입니다. 북위 군대의 공격으로 북연의 왕 풍홍이 궁전에 불을 지르고 용성, 지금의 요양성 조양을 버리고 동쪽 고구려로 도망을 쳤습니다. 이로써 북연은 228년 만에 멸망했습니다. 우리 기록에도 나옵니다. 풍홍이라는 사람이 고구려로 도망온 그런 사건이었습니다.